그런데 제가 왜 여기서 똑똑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냐면 예술의 유행은 돌고 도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런데 임영웅 씨는 너무나 편하게 많은 것들을 표현해요. 저는 그래서 앞으로 자작곡들이 많이 나올 텐데요. 수많은 장르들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더 기대가 되는 것은 저는 발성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어떠한 발성을 쓰게 될까? 어떠한 발성을 또 대중에게 선보일까? 이러한 부분들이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영원하자고 외쳤던 그가 날 잊어도 난 널 영원하자고 외쳤던 그가 날 잊어도 난 널
가성 사용하는 것 보세요. 진성과 가성의 스위칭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 부분이 매끄러워지려면요, 아무리 타고났어도 반복 연습밖에 없습니다. 지금 임영웅 씨가 가성으로 스위칭하는 부분을 보게 되면 너무나 매끄럽죠. 여러분, 천재라고 해서 다 잘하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남들보다 빨리 배우고요, 남들보다 빨리 해내겠죠. 그런데 남들만큼 연습해야 돼요. 그래야 그러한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포장이 되거든요. 지금 임영웅 씨의 가성을 들어보면 지금까지 써왔던 가성과의 질이 다릅니다. 예전에 써왔던 가성들은 성대 접지율이 비교적 약했어요. 그래서 대중가요에 가까웠던 그러한 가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폴라로이드에서 쓰는, 또 런던보이에서 쓰는 가성은요, 성대 접지율이 비교적 높아서 굉장히 클래식한 가성입니다. 성악가들이나 뮤지컬 배우들이 쓰는 가성과 굉장히 흡사한데요. 이러한 부분을 팔세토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디 가서 임영웅 씨가 저렇게 강한 가성을 내면 어머 얘, 저러한 부분을 팔세토라고 하는 거야 얘 라고 잘난 척 해주세요. 여러분, 제 채널이 참 유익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구독이다.
언제나 그대가 있지. 언제나 그대가 있지.
크, 저는 이 부분에서 clap 소리가 나오죠. 이 소리. 저는 이 음악 편곡에 이 센스에 굉장히 놀랐습니다. 여러분, 노래가 휘몰아치다가 다이나믹을 표현하려면 더 크게 가든지 확 줄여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 줄여줬을 때, 음악 표현을 비교적 약하게 갔을 때 음악이 순간 빈 것처럼 느껴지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많은 음악 표현들을 쓰는데 임영웅 씨의 폴라로이드는 이 부분에서 clap을 넣었어요.
그대가 있지.
이 소리요. 그래서 우리가 나도 모르게 리듬을 타죠. 여러분, 음악을 그냥 하는 것 같아도요, 많은 심리적인 것들이 다 녹아 들어가 있답니다. 듣기 좋은 음악, 우리가 즐기는 음악들은요, 심리학적으로 분석을 해도요, 굉장히 좋은 면들이 있어요. 특히 임영웅 씨의 노래들은 우선 첫 번째, 임영웅의 보컬이 너무나 아름다우니까 많은 부분을 차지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임영웅의 보컬을 서포트해주는 이 음악적 표현들이 너무나 좋습니다. 런던보이도 너무나 좋았고요. 폴라로이드도 마찬가지예요.
참 행복했지. 때론 아픈 날이, 때론 아픈 날이 있어도
그리고 임영웅 씨가 참 똑똑한 이유가 무엇이냐면, 여러분, 임영웅 씨의 나이는 삼십 대 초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한창 발라드가 대세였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가 언제였냐면 임영웅 씨가 중고등학생 때였어요. 한참 중고등학생들이 버즈나 휘성, 박효신 이런 사람들의 노래들을 따라 부르고 다녔을 때가 임영웅 씨가 중고등학생 때였었는데요. 특히 버즈가 임영웅 씨가 냈던 이러한 발성들을 많이 썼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여기서 똑똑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냐면, 예술의 유행은 돌고 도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지금쯤 그러한 발성이 다시 유행할 때가 됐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자신의 신곡 앨범에 넣었다는 거. 야, 여러분, 저는 이러한 기획력과 이러한 생각에 참 놀라워요. 저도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보면서 아, 저 사람은 어떤 사람이구나 대충 파악이 다 됩니다. 그런데 임영웅이라는 가수는요, 폼을 잡지 않아요. 멋진 척을 안 합니다. 그런데 그의 생각이 너무나 깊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대중들은 임영웅 씨의 결과물, 이 작품들을 봤을 때 박수를 치는 거예요.
가슴 저리는 게 사랑이 아니라, 가슴 저리는 게 사랑이 아니라,
참, 보셨죠? 가슴 저리게 할 때도 성대가 살짝 거친 소리가 나죠.
가슴 저리는 게.
여러분, 이러한 발성들이요, 임영웅 씨가 중고등학생 때 엄청나게 불렀던 발성들이었어요. 그런데 임영웅 씨가 지금 그러한 발성을 표현하고 있다니까요. 지금 대중가요계에 이러한 발성을 써서 활동하고 있는 가수가 없습니다. 대부분 크러쉬나 블랙핑크나 비티에스 같은 뭔가 알맹이가 있고 기계음 같은 소리를 내면서 굉장히 힙하고 현대 느낌이 물씬 풍기는 발성들을 사용하는 게 오늘날의 가요계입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가 이것을 또 역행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런 말씀을 또 드린 적이 있어요. 임영웅 씨는요, 길을 만들어내는 자다. 그래서 영어로는 웨이메이커라고 하는데요. 참 저는 임영웅 씨에게 이러한 별명을 붙여주고 싶어요. 웨이메이커라고요.
참 임영웅 씨 대단하네요.
그 누가 뭐라던가 oh, 그 누가 뭐라던가 oh.
그리고 여러분, 임영웅 씨를 이렇게 오래 응원하다 보니까 임영웅 씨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우리가 너무나 자연스럽게 알게 되잖아요. 자, 보세요. 임영웅 씨가 가장 좋아하는 운동이 무엇인가요? 바로 축구입니다. 이번에 월드컵이 개최가 됐죠. 그래서 여러분들, 월드컵이 개최를 딱 하니까 저는 어떤 <laughs> 생각이 떠올랐냐면, 아, 임영웅 씨가 좋아하겠다. 아, 임영웅 씨가 굉장히 기다렸겠다. 이 생각이 첫 번째로 <laughs> 떠오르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떠셨어요?
심장이 뛰는데 아프게 뛰는데 심장이 뛰는데 아프게 뛰는데
자, 보세요. 예전에 임영웅 씨가 중고등학교 때 지금 썼던 이런 음악 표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오늘날에는 약간 투머치한 음악 표현이죠. 그런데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유행은 돌고 도는 거예요. 제가 한 가지 예언을 해드리자면 조만간에 이러한 발라드의 느낌이 한국에 다시 한번 유행할 겁니다. 그때 저는 임영웅 씨가 그 중심에 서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임영웅 씨가 앞으로 자작곡을 많이 낼 건데 임영웅 씨가 내는 곡이 메가히트를 쳐가지고 보고 싶다나 버즈의 겁쟁이처럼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는 그러한 곡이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이게 사랑인 거야. 이게 사랑인 거야.
자, 지금 또 거친 소리 들으셨죠? 참 여러분, 발성을 공부해보면 이 가수가 어떠한 생각을 갖고 있는지, 왜 지금 이 시기에 예전에 유행했던 발성을 쓰는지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하고 분석을 해보면 참으로 재밌습니다. 여러분, 예술작품은 그 아티스트의 혼이 담기기 때문에, 이 정신이 담기기 때문에 그의 심리가 다 드러납니다. 그래서 음대를 다녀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성격 나쁜 사람들이 있는데 성격 나쁜 사람들은요, 연주나 노래를 자기 성격대로 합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의 노래를 쭉 들어보면 임영웅 씨가 너무나 선한 사람인 게 다 티가 나죠. 여러분, 이러한 가수가 없어요. 그리고 조만간 미스터트롯 투가 진행을 하죠. 저는 너무 궁금합니다. 제이의 임영웅은 나올 수도 없을 뿐더러 임영웅 씨의 버금가는 파워를 갖지도 못할 거예요. 그 이유는요, 영웅시대 분들이 의리가 엄청나기 때문에 다른 가수가 나와도 눈을 돌리지 않는답니다. 물론 또 다른 스타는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런데 임영웅 씨만큼 팬덤 파워가 있는 가수가 나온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미스터 트롯 투를 보시면서 제이의 임영웅이 나온다고 이렇게 막 불만이 있으신 분들은 그러지 마시라, 이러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저 즐기세요. 임영웅 씨만큼의 파워를 가진 가수가 다시 탄생하기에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미스터 트롯 투 그냥 예능 프로그램처럼 재밌게 즐겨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인생 살다 보면 보기만 해도 싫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한 가지 지혜로운 팁을 드리자면 싫어하는 것을 한번 좋아해 보세요. 그러면 많은 시야들이 바뀌는데요. 그 시야들이 굉장히 좋게 바뀌더라고요.
운명 같은 밤 너를 만나 영명 같은 밤 너를 만나 영
크, 여러분, 저는 이 장면도 너무 인상 깊게 봤어요. 막 깃털이 휘날리는데 임영웅 씨가 언덕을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죠. 그리고 화면은 또 슬로우 모션으로 올라갑니다. 여러분, 저러한 깃털이 나오는 씬들은요, 어느 때 많이 쓰냐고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사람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뿌연 기억을 회상하는데 많이 쓰이는 기법이라고 해요. 그리고 깃털도 있지만 안개도 쓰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 장면은 뿌했던, 흐렸던 그런 기억을 어떻게든 선명하게 해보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지금 임영웅 씨가 표현하고자 하는 그러한 모습이라는 거죠.
네가 날 잊어도 난 널 언제나 네가 날 잊어도 난 널 언제나.
그리고 폴라로이드가 작사 작곡 이 제작이 될 때 임영웅 씨가 이 작사에도 굉장히 많이 관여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티가 나요. 임영웅 씨의 손길이 닿았던 그러한 느낌이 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전에는 필체를 보고 진위 여부를 알 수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음악도 똑같습니다. 저는 클래식 성악을 공부했기 때문에 모차르트나 슈트라우스 이런 수많은 작곡가들의 작품들을 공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재미있는 것은 슈트라우스는요, 슈트라우스만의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베토벤도 베토벤만의 느낌이 있어요. 참 신기하지 않나요? 그래서 전주를 딱 들으면 아, 이거 슈트라우스네, 아, 저거 모차르트다, 이러한 느낌이 탁 납니다. 그런데 폴라로이드도 마찬가지예요. 딱 들었을 때 아, 임영웅의 느낌이 나는데 라고 생각을 했더니 임영웅 씨가 인터뷰 영상에서 폴라로이드가 작사될 때 많이 참여를 했다고 이러한 표현들을 쓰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임영웅 씨가 이 폴라로이드를 부를 때 더 자유로울 수 있는 거죠.